부자들은 한정판 명품 시계나 고가 미술품 같은 사치품을 의도적으로 피합니다. 워런 버핏은 여전히 1958년 구입한 주택에 살며 찰리 멍거는 과시용 소비는 바보들의 게임이라고 말했습니다. 2023년 JP모건 리포트에 따르면 자산 100억 이상 소비자의 73%는 브랜드 가치보다 실용성을 우선시합니다. 이들은 사치품이 장기적으로 자산 가치를 떨어뜨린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죠. 부유층은 관리에 시간이 많이 드는 품목을 경계합니다. 나폴레온 힐의 성공의 법칙에는 시간은 환불 불가 자산이라 명시되어 있죠. 예를 들어 희귀식물은 유지비가 연간 평균 1,200만 원에 달하지만 한국원예협회 2023 실제 재배 성공률은 17%에 불과합니다. 테슬라 CEO 앨런 머스크는 유지비용이 수익을 초과하는 모든 것은 부채라고 강조하며 부자들은 시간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부자들은 기능 과잉의 최신 가제트를 구매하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내부 보고서 2023에 따르면 골드 도금 스마트폰 구매자의 82%가 6개월 내 일반 모델로 교체한다고 합니다. 찰리 멍거는 진짜 기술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며 애플의 기본형 아이폰을 10년간 사용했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연구 2022는 고가 기기의 실제 활용률이 23%에 불과하다고 밝혔죠.